아, 오늘 낮술 너무 좋다. 안녕하세요. 행복하나입니다.
다 익혀서 나온 거라 바로 드시면 됩니다.
네, 사장님 참이슬 하나만 주세요. 네. 나왔다! 유후!
맞았나 보다.
아, 자, 바로. 짠! 아, 기가 막히는구만. 고기를 2개, 김치도 올리고, 마늘. 오, 여기에 소주를 짠! 그 큰 각보.
짠. 얼굴 또 너무 기름기롭다. 좋아.
그것도 하잖아. 그 뭐야?
왜 마요네즈가 있지?
여기 옷을 여기다 넣어.
옥수수 넣어 먹는 건가?
넣어서 먹는 아 옛날에 아 그거야.
대신
너무 오래된 거지 진짜. 그거 봐, 그냥 갔을까 봐. 야, 바로 여긴데? 앞서가.
맛있다. 여기 혼자 먹을 수 있는 양이 아니라고 그랬거든요? 근데 먹을 수 있을 것 같은데?
이만큼 개인정보 해가지고 한
뭔지 알죠? 썸네일. 짠!
마요네즈.
나는 좀 더 매워도 좋을 것 같아. 매콤하긴 해요. 아니, 별로 안 맵다며 콧물 나와. 짠! 쌈을 또 크게. 마늘. 쭈.
음? 아유, 좀 데필까? 아, 여러분과 한 잔, 이렇게 한 잔 하시죠?
그걸 다시 얘기해라. 내가
저와 같이 한 잔 하시죠?
실비랑
밖에 바로 길이야. 지나가는 사람들이 다 봐. 짠!
알아, 좋아. 너가 교회 때 나도 12월에
짠! 아, 흘렸어, 씨.
인턴 좀 만나게 돌아와서 하면은
짠!
동생이 안 되나? 아니 그렇게 말했으면 나중에 나 연락을 했어. 안 될 것 같으니까 얘기해서 그런 스타일이 있어. 성공을 할 줄 아니까. 100만 원 대박.
김치가 들어가고 고기도 있고 하니까 별다른 부수적인 게 필요 없는 것 같아. 딱 쌈. 아, 쌈 좋아. 이거 마요네즈 너무 심한데?
그냥 필요하면 연구 만나는 거. 그러니까
아직 밖이 밝아. 지나가는 사람들이 다 보이니까 다 봐.
본인 어쨌든 나이가 차고 있잖아. 그러면은 낮춰야 돼. 근데 약간 정말 잘생기고 돈 많은 잘 버는 사람 만나려면은 쉽지 않아.
짠!
같이, 그치, 그 말이 맞지.
그래.
간다니까.
혼자 먹는 게 맞네.
들어가.
역시 김치와 고기는 환상조합.
나 교회에서 잘 소문나.
쌈.
성가대 되나?
쌈 싸먹어.
교회에서 지금
음.
응? 먹자!
올라가서 얘는 한번 터지면은
<laughs> 아, 어느새 막잔이.
많이 하진 않는다.
짠!
그건 있지, 그지. 뭐 예를 들면 거기 이제 근데 결혼하면 그런 거 한 번씩 특성팀도 있고 그냥 그러니까.
아, 이거 뜨거운데 너무 큰데?
왜냐면 서로 배려도 해야 되니까.
응.
그거를 얼만큼 해야 되는지.
아, 다 먹었어요. <laughs> 아, 배부르긴 하네. 그래, 소자는 2명. 너무 잘 먹었어요.
그게 문제야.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
근데 이제 거기서 여자가
아직 밝아. 괜찮아. 옷 입어야지.
난
아, 배불러.